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딘입니다. 오늘의 메이크업 영상은 스위치의 밀크티 스킨 이도입니다. 음, 개인적으로 약간 소년미가 넘쳐서 약간 어린 듯한 느낌으로 작업해보려고 오랜만에 일자 눈썹을 했어요. 자, 그럼 바로 메이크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요번에는 좀 그렇게 진한 색이라기보다는 약간 아이섀도우는 거의 투명에 가까운 그런 느낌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싶어서 기본적으로 스킨색이랑 거의 차이 없는 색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블러쉬 같은 경우에는 핑크색으로, 생각보다 밀크티 스킨이 어, 쿨 톤 색이랄까? 좀 차가운 계열의 색을 잘 먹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핑크색에 파란색, 그래서 약간 보랏빛도 살짝 보이고요. 어, 눈치를 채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얼마 전부터 촬영하는데 어, 카메라를 지금 핸드폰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는 편집하면서 약간 화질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는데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근데 핸드폰으로 하니까 촬영하기는 참 편해요. 따로 세팅할 게 없어서. 근데 좀 화질 떨어져 보이는 게 너무 좀 그래서 아, 내가 아이폰 십일 프로를 바꿨어야 했는데 라는 생각을 한 번씩 해봅니다. 집에 십일 프로가 없는 건 아닌데 제게 아니라서. 이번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평소보다 진한 선을 한 번에 쓰려고 좀 노력을 한 메이크업이거든요. 그래서 속눈썹 같은 경우 보시면은 평소보다 조금 진하고 눈썹 같은 경우도 평소보다 바로 진한 색을 쓰고 있죠. 어, 너무 튄다 싶은 생각을 들 수도 있는데 이게 파스텔 올리고 나면 또 이렇게 한 번씩 blended 돼서 흐릿하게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크게 이렇게 눈에 띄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또 화이트라기보다는 화이트보다 조금 미색이긴 한데 아무튼 그 색으로 하이라이트 작업이 한 번 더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나중에 되면. 음, 지금 이 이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판매용인데 언제 어떻게 팔아야 될지를 조금 고민하고 있어요. 원래는 저기 삼월에 행사장에서 팔려고 했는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삼월 달은 행사가 없으니까 아마 모르겠네요. 어떻게 될지. 아무튼 이렇게 라인 작업은 모두 끝났고요. 바로 파스텔 작업 들어갑니다.
어, 요즘은 점막 부분에 색을 거의 안 채워요. 왜냐면 저 부분에 아크릴로 아예 색을 따로 넣어주는 편이라서 그냥 눈 앞머리 쪽에만 살짝 번지는 듯한 느낌으로 파스텔 넣어주고요. 이 이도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청초하다고 할까? 그런 느낌 내고 싶었거든요. 좀 투명하게. 그래서 입술도 좀 붉은색으로 전체적으로 채우고 눈썹도 조금 진하게 해서 약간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런 느낌을 내보려고 했어요. 아무튼 남자애고 여자애고 저희 집 애들은 거의 일자 눈썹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만이라 조금 뭐랄까 신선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 눈썹은 보통은 제가 끝으로 갈수록 진한 눈썹을 그리는데 어, 요번에는 중간 부분이 거의 가장 진한 그런 눈썹을 그렸습니다. 이게 바로 저기 점막 부분에 밝은 색으로 넣어주고 있어요. 어, 저 부분을 저렇게 밝은 색 말고 그냥 붉은색 계열로 넣을 때도 있는데 그건 잘못하면 이렇게 좀 충혈된 것처럼 보여서 어, 전부 다 넣지는 않고요. 이렇게 화이트로 입술 쪽도 한번 잡아주고 눈 쪽도 한번 잡아주는데 그쪽은 이제 카메라로 잘 못 잡습니다. 손이 다 가려서. 그래도 이렇게 찍는 게 좀 가리는 부분이 덜한 것 같아요. 어, 약간 제가 아직 감을 못 잡아서 앵글 밖으로 벗어나기는 하는데 카메라로 찍을 때보다는 이 앵글 밖으로 벗어나거나 손이 가리거나 하는 부분이 별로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진짜 마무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에나멜 작업을 들어가고요. 화질 때문에 좀 이전에 쓰던 카메라로 돌아가고 싶은데 <laughs> 또 한편으로는 어, 얘가 좀 더 보기에는 좋은 것 같아서 고민입니다. 카메라를 위에 달면 좋을 텐데 그럼 그림자가 져서 <laughs> 짜잔! 이렇게 속눈썹까지 붙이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속눈썹 아래 위로 두 개씩 붙였어요. 위에 하나, 아래에 하나. 이렇게 안구는 요번에 새로 나오는 수갈색이라는 색깔이에요. 약간 물에 젖은 듯한 갈색, 밝은. 스위치 애들은 참 십사 밀리미터도 어울리고 십사 narrow도 어울리고 재밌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좀 작은 걸 좋아해서 십사 밀리미터 narrow를 껴줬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가져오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여러분. 바이바이.